최연사랑님, 전기차 섹터는 당분간 좀 멀리 하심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2024년 5월까지 조정 봅니다. 2024년 5월, 2024년 5월까지 이거 시켜야 돼요. 이거. 예, 이 정도 시켜야 돼요. 이 정도. 2019년부터 이렇게 세게 달려온 이 파동을 최소 이 기간 동안 식혀야 돼요. 그럼 여기부터 다시 시작할 거예요. 이거 식히려고 지금 내려왔잖아요. 파동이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좀 식혀야 돼요. 식히는 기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니까 똑같죠. 예. 뭐냐면 앨범알이에요. 앨범알. 예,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이 식혀야 돼요. 그 다음 LAC. LAC거든요. LAC. 이렇게 식혀야 돼요. LAC 주봉. 여기 파란색 깨졌죠? 여기 보면 이런 파동이 보이죠? 이런 파동. 그러면 지금 이 파동이 식는 이 위치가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 위치예요. PLUG도 보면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 이런 파동이 보이죠? 예. PLUG예요. 그럼 여기서 공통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플러스 LAC 네, ALB, 앨버말. PLUG하고 LAC는 똑같아요. 앨버말, 여기 앨버말이 하늘색, 얘들 밑으로 내려버리면 똑같아요. 지금 다 같이 내려오고 있잖아요. 전부 다 향하는 방향이 2024년 5월 20일로 향하고 있어요. 횡보 조정할 수도 있고 내려서 조정할 수도 있고, 이제 전기차 섹터 쪽은 제가 봤을 때 한 2024년 5월 정도까지는 조정 올 것 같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횡보 조정할 수도 있고 천천히 뭐 상승하면서 파동을 죽일 수도 있고, 하지만 테슬라의 역할이 어느 정도 끝났어요. 여기 꼭대기에서 루시드를 상장시켰어요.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에서 꼭대기로 안 하고 그냥 여기 위치에서 루시드를 상장시키고, 요 위에서 RIVN을 상장시켰어요. 어떻습니까? 어떻게 떨어지고 있어요? 테슬라랑 똑같이 떨어지고 있죠. 어떻게 보면 테슬라의 역할이 루시드의 상장, 리비안의 상장의 흥행을 이끌었을 수도 있어요. 제 뇌피셜이에요. 근데 기가 막히게 이 위치에서 루시드의 상장을 이끌고, 요 위치 고점에서 리비안의 상장을 이끌고, 테슬라의 흥행이 루시드, 리비안의 돈잔치를 했다. 그럼 다음에 또 뭐 있냐? 또 다음에 또 상장할 거 있어요? 뭐 있어요? 다음에 상장할 거? 당분간 상장할 거 있나요? 없죠. 당분간 상장할 거 없어요. LAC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해먹었어요? 형님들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21배, 바닥에서 21배 해먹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흥행을 이끌고 개미들을 다 유도했으니까 개미들이 여기서 다 물렸을 거 아닙니까? 리비안, 루시드 좋다고 해가지고 다 흥행, 막 테슬라 흥행을 통해서 여기서 다 손님 받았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손님들 싣고 갈까요? 저는 일로 간다고 봅니다. 일로. 당분간 조정. 물론 이제 루시드, 리비안 기간을 가지고 조정하겠죠. 떨어진다는 게 아니고. 근데 LAC, PLUG, PLUG 어떻게 똑같이 움직이죠? 루시드랑. 여기다 워크호스까지. 워크호스는 지금 많이 내렸죠. LAC.
없어. 매출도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냥 1년에 적자만 720억씩 적자 나는 거예요. 직원 35명의 시가총액이 4.4조야. 아무것도 없는데. 기대 심리로 오는 거예요. 기대 심리. 아무것도 없어요. 전기차는 여기까지. 예, 전기차 많이 가지고 계신데 괜히 제가 내릴 거다 내릴 거다 하면은 서로 기분 나쁘니까 여기까지만. 제 의견을 말씀드린 거예요. 아까 전에 얘기 나오셔가지고 제 의견 얘기해 주신 거고.